통성경 아론의 큰아들 나답과 둘째 아들 아비후의 죽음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취임할 때 화려한 옷 등 아론의 여러 모습을 보고 대제사장의 특권론을 은연중에 마음속에 품었습니다. 그러나 곧 이어서 아론의 큰아들 둘째 아들이 제사장 직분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죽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대제사장의 직분은 특권이 아닌 생명을 건 사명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뚜렷하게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아론이 첫 제사를 마치고 백성들을 축복했을 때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제물들을 태웠습니다. 그런데 얼마 있지 않아서 아론의 큰아들과 둘째 아들이 불이 여호와 앞에 나와서 그들을 태워서 죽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사명을 올바르게 감당하지 못하고 그들의 판단이 제사 행위 안에 들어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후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대대로 지킬지니라. 자, 회막에 들어갈 때 제사장들에게 금주령을 내림으로 아마도 이 말씀의 근거를 두고 볼 때 나답과 아비후가 공직자로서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데 그 원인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금주령인 거죠. 대제사장을 비롯한 제사장들의 사명은 생명을 건 사명입니다. 다른 물을 드리면 잘못된 것이다. 헛된 제사를 드리면 잘못된 것이다. 이후에 보면 사울왕도 헛된 제사를 드리고 북이스라엘도 200여 년 동안 헛된 제사를 드리게 되는 안타까운 사건들을 역사 속에서 보게 되는데요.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의 생명을 건 사명은 하나님 앞에 늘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놀라운 사실을 이 사건은 제사장 나라 세우자마자 바로 발생한 사건으로 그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사장 나라, 이 놀라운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얼마나 적지 않은 어려움이 있었는지, 이 과정에서 이제 모세는 아론에게 그리고 아론의 셋째 아들, 넷째 아들에게 이 사건을 놓고 슬퍼하거나 머리를 풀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즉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들의 죽음의 문제로 귀결시키지 말고 그들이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공직자로서 회개하고 반성하여 하나님 앞에 바로 설 것을 주문한 것입니다. 대제사장 중심의 이 제사장 나라가 얼마나 사명 앞에 엄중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고, 이 사건으로 아론과 아론의 남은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공직자로서 더 하나님 앞에 생명을 건 사명자로 반듯하게 설 계획과 각오와 결심을 갖추는 계기가 되었습니다.